선생님이 이제 기의 개념에 대해서 현대과학적 각도에서 아주 새로운 그런 해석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우리를 이제 혼란하게 만든 것 중에 하나가 기가 자연계를 구성하는 이제 질료이면서 에너지뿐만 아니라 이 마음도 이제 기라고 이제 보고 있다는 점이죠. 물론 심식이라고 하는 마음이 곧 기라는 것은 율곡이 주장한 새로운 명제입니다. 그렇긴 하지만은 성리학에서는 그 마음이라고 하는 것도 일반 사물과 똑같이 이제 이기지합이다. 이기지합이다. 이렇게 보고 있다는 거죠. 또 유명한 퇴계의 사단 칠정론도 사단은 이가 그 발동할 적에 기가 그걸 수반되는 것이다. 칠정은 기가 그 발동함에 리가 거기에 타고 있는 것이다 해가지고 사단 칠정도 결국 이와 기의 로서 구성, 이기지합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마음의 작용도 일종의 에너지가 작동을 하겠죠. 마음이 뭐 기뻐하다, 슬퍼하다, 또 이제 하나 더하기 하나는 둘이다 이런 판단을 할 때 그 에너지가 이제 작동을 하니까 이제 그리고 마음이라고 하는 것도 원래 마음 심자는 이렇게 생긴 글자인데 이게 심장이에요. 심장을 상징하는 글자니까 이것도 심장도 장기의 일종이니까 아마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은가 이제 싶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기는 기인데 이제 보통 기가 아니고 기지 정상이라고 해서 아주 그 맑고 투명한 그 본원적인 기다 이렇게 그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도대체 기라는 개념을 정신적인 것까지 기적 현상으로 보는 거를 과연 이걸 현대과학적 관점에서 이걸 허용할 수 있을까, 아니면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 이제 이런 거에 대한 질문을 선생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성리학이, 글쎄요, 성리학의 뭐 장점이라고 하는 것은 성리학이 물질 세계뿐 아니고 정신 세계, 마음의 세계까지 다 골고루 하나의 이론을 가지고 다 적용된다. 이런 것인데요. 그래서 정신세계와 물질세계를 나누지 않고 통합적으로 이해하는 틀이다. 이것은 지금 우리가 현대 과학을 포함한 현대 학문이 정말 그걸 연결해서 이해하려고 하는 노력을 해야 될 하나의 모범의 어떤 틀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그럴 경우에 예를 들어서 이익이라든가 음양의 개념을 이 마음에 그대로 갖다가 넣어서 볼 수 있느냐. 이것은 일종의 그저 유비 관계로 그냥 그렇게 뭐 얘기를 한다면은 그건 뭐 그렇게 그냥 이해할 수 있는 면은 있겠지만, 적어도 현대과학의 어떤 합리적인 그 연결 관계에서는 이 기를 굳이 마음에다가 넣는다. 그리고 이성은 이 마음에 내재한 그 리다. 그래서 뭐 성자를 쓰죠. 그래서 뭐 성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에 내재한 이다. 이런 것을 상당히 중요한 명제를 보고 있는데, 저는 이걸 어떻게 해석하느냐면, 리의 내재, 합리적인 측면이 있어요. 우리 마음속에 합리적인 측면이 있고, 그것은 우리의 그 어떤 합리적인 논리로서 어떤 판단에 이르는 그런 면이 있고, 또 그걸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본능적인 측면이 있죠. 정적인 심정, 정적인 측면이라고 할까요? 이것은 다분히 우리가 구분해 볼 수가 있는데, 이 둘을 구분을 하는 것은 의미가 있는데, 거기다가 이 본능적인 측면에다 기로 보고 이것을 리로 본다 하는 것은 아무래도 우리가 지금까지 과학에서 내가 그걸 받아들였다고 할 때에 그 같은 이 기의 개념을 여기다가 연결하기는 좀 상당히 어렵다. 물론 앞으로 가능할지 몰라도 현재로서는 좀 어렵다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네요. 현대과학의 정의한 기의 내용, 그 연관성을 찾기는 아주 대단히 어려워요. 근데 뭐 그 개념을 그냥 넓히면 되지 않느냐. 근데 문제는 처음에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이 개념을 넓히어서 좋은 면보다도 개념이 흐려져 버려요. 그래서 그 넓히면은 그 본래 그 뜻이 말하자면 그 의미를 상실하고 애매해지는 이런 측면이 있죠. 그래서 오히려 과학의 바탕으로서 받아들이는 그 기의 역할에 오히려 훼손을 줄 수 있다. 현재 제가 보기엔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 개념을 가지고 현대 학문을 한번 정리해 본다고 할 때에 이 마음에다가 이 개념을 적용하는 것은 제 능력으로는 이것은 좀 어렵겠다 하는 고백을 할 수밖에 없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뭐 연결된 문제인데, 이건 그 유명한 이 율곡의 그 천도책에 나오는 마지막에 나오는 한 구절이죠. 그래서 이런 얘기가 있어요. 제가 이거 다른 데서 인용한 일이 있어서 여기 가져왔는데요. 이 마음이 화하면 형체가 화하고, 형체가 화하면 기가 화하며, 기가 화하면 천지의 화함이 응한다. 이건 이제 내가 들었으니 하는 걸로 여기 나와요. 하였으니 천지의 기가 이미 화하면, 그 다음에 여기 여러 가지 많이 있어요. 이건 생략하고 마지막에 우레, 번개, 벼락이 어찌 그 위력을 뽐내며 바람, 구름, 서리, 눈발이 어찌 그 때를 잃겠으며 흙비와 못된 기가 어찌 재앙을 짓겠는가 하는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기가 여기 이제 기를 쓰고 있는데, 이게 마음도 기니까 결국 이것이 천지의 기에 연결돼서 그러면 그 사람이 이 마음을 바른 길을 화한 길을 가지고 있게 되면 천지도 그런 것이 돼서 천지가 거기서 응한다. 이건 뭐 그 동양 문명의 오래된 믿음이죠. 사람의 마음, 특히 이 임금과 같이 이런 그 지배 그 지도자의 마음에 따라서 천지에 그 천지가 응해서 달라진다 하는 생각을 오래전부터 하고 있었는데, 아마 이것을 그대로 성경에 담은 것 같아요. 그런데 그래서 현대과학의 입장에서 보면 사실은 근거가 거의 없죠. 그래서 아마 이 얘기는 율곡이 이런 말을 썼다는 것만 가지고도 이 천도책에 대해서 상당히 말하자면 그 조소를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긴 한데, 근데 지금 가만히 보면 아주 흥미로운 일이 발생해요. 뭐냐면 지금 우리 지구의 온난화 문제가 나오죠. 이 온난화 문제는 이거 못지않은 그야말로 격변인데, 적어도 이제 그 기상 현상에서 이것이 어디서 나왔느냐? 바로 현대과학자들이 얘기해요. <laughs> 인간의 손에서 나왔다. 그러니까 그 인간의 손은 바로 인간의 마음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욕심을 안 부리고 살았더라면 이것은 이럴 리가 없는데, 우리가 욕심을 부리고 사니까 결국 이것이 이 천지가 이러한 걸로 간다.
놀랍게도 전혀 사대에 맞지 않아 보이는 이 율곡의 이 말이 적중하고 있다 하는 제가 글을 쓰면서 이걸 인용한 일이 있어요. 결국 마음이 이렇게 만들었지 않느냐. 단 여기서 뭐 이렇게 기가 화하고 이래서 했다는 것은 그건 우리가 그대로 우리가 따르지 않지만 결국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행동 결정, 우리의 행동이 작아 보이지만 결국은 우리 지구 전체에 심지어 기상 변화까지 일으킨다 하는 것을 어떤 직관적으로 얘기한 그런 그 혜안이 들어 있어요. 막 그렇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기라는 것이 있어서 그렇게 했다 하는 것은 우리가 받아들이기에는 적절하지 않은, 우리가 다른 결과적으로 이 설명을 달리 할 수가 있죠. 현대과학에서는 우리 마음이 있으면 그것이 어떻게 되고 어떻게 돼서 무슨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됐다 하는, 말하자면 온실가스를 우리가 쓰게 되고, 우리 욕심 때문에 온실가스를 많이 쓰고 쓰면은 태양이 어떻게 어떻게 해서 지구가 더워지고, 이것을 우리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 그냥 기가 화합을 해서 이렇다, 우리가 나쁜 기를 뿜어서 이렇게 됐다는 것은 그 과정을 보는 데에 도움이 안 된다. 그래서 이러한 생각을 하는 것은 대단히 좋은데, 그래서 이게 지금 그 천지화에 관한 그 현대 과학의 관점, 이 사람이 마음먹기에 따라서 하늘의 기상이 달라진다는 것은 그 자체로서는 부합되지 않죠. 그러나 지구 온난화가 바로 인간의 마음이 저지르는 결과가 아니다. 결국 어떻게 어떻게 간접적으로는 연결이 돼요. 그 연결 과정을 어떻게 보느냐의 차이가 있는데, 인간의 마음이 하늘의 기상에 일정한 영향을 줄 수 있으나 이것을 굳이 기라는 개념과 연관시켜 기 자체의 옳고 그름의 성격을 부여함은 그리 적절하지 않아 보인다. 이렇게 굳이 설명할 것이 아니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정기니 폐기니 옳은 기, 그른 기, 막 이런 여러 가지 표현들을 쓰는데, 이러한 것을 현대과학에 연결짓기는 상당히 좀 어렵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오히려 이러한 것을 인정하되 이 중간 과정을 합리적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현대과학에서는. 그것이 더 설득력이 있지 않느냐. 그래서 이렇게 그냥 밀어붙이기보다는 합리적으로 이해하는 그런 방향으로 가는 것이 옳다. 그러나 적어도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직관이 들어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싶어요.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 질문이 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18세기 기호학파 내부에서는 인간과 인간을 제외한 모든 존재를 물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뭐 금수초목이죠. 금수초목이 동일한 도덕성을 가지고 있느냐. 이렇게 사람이 이제 인의예지 다섯 가지 도덕성, 인의예지, 신이 있는데, 인간은 그걸 다 갖고 있지만 무슨 동물, 개나 소도 인의예지, 신을 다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라고 하는 그런 논쟁이 벌어집니다. 지금 보면은 참 어떻게 보면 어이가 없는 <laughs> 논쟁이죠. 어이가 없는 동물이나 식물에게도 뭐 인의예지 같은 그런 도덕성이 과연 뭐 있느냐 없느냐 이런 논쟁인데, 이거는 성리학의 이론에서는 이런 이론이 필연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없는데, 이러한 그 성리학적 사고에서부터 이탈되는 새로운 그 자연관, 인간관을 우리에게 여실히 보여주는 학자가 다산입니다. 다산 정약용은 인간 이외의 존재에게는 도덕성이라는 건 없다. 인간에게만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인간에게만 도덕적 책임을 물을 수가 있지, 자유의지가 없이 본능에 의해서 그 생각하고 운동하는 이런 그 인간 이외의 존재에게 이런 도덕적 책임을 물을 수가 없다. 도덕은 어디까지나 인간에게만 한정된 것이다. 이런 주장을 합니다. 근데 이런 주장의 바탕이 된 것이 순자의 주장이에요. 순자, 말하자면 수와, 이건 무생물이죠. 이건 기로만 구성되어 있다. 또 이제 식물은 기도 있지만 어떤 생명성을 가지고 있다. 이 동물은 이제 기도 있고 생명성도 있고 일정한 지각이 있다. 그다음에 인간은 물론 기도 있고 생명도 있고 지각이 있고 거기에 의라고 하는 것이 또 하나 있다. 의는 공동체의 도덕 규범, 도덕 의식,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베이스로 해서 다산이 이제 그런 주장을 한 건데, 물론 다산이 이제 이런 주장을 하는 데는 이거 외에 카톨릭의 영향이 있죠. 카톨릭의 영향, 특히 아리스토텔레스의 뭐 영혼 개념 이런 것도 이제 영향을 줍니다만은, 어쨌든 이러한 그 이전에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한 성리학과는 에서부터 이탈된 뚜렷한 사상 체계가 나오는데, 이러한 것에 대해서 현대과학에서는 어떻게 이걸 설명할 수 있는지, 특히 자연에게도 도덕성이라고 불릴 만한 것이 있는가, 이건 아까 선생님이 아까 어느 정도 답변을 하셨습니다만은, 어쨌든 이 성리학에서는 자연에게도 도덕성이라는 것이 있다. 물론 도덕성의 개념을 어떻게 볼 거냐, 그래서 인이라든지 의라고 하는 개념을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하는 것에 대해서는 뭐 다양한 주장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만은, 이제 넓은 의미의 도덕성이라고 불릴 만한 것이 있다. 그래서 인간의 도덕 규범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 자연에게서 도덕 규범을 우리가 취해온 것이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군주와 신하 간의 이 충이라고 하는 것은 꿀벌의 그 여왕벌과 뭐 이 관계, 또 진치는 법, 전쟁할 때 진치는 법은 뭐 개미에게서 배워왔다 그러던가, 어디서 배워왔다든가, <laughs> 뭐 금을 치는 법은 뭐 거미에게서 배웠다, 뭐 이런 그 소위 성인은 만물을 스승으로 삼는다. 이거 이제 홍대용이 18세기의 서양의 과학적인 지식을 그래도 가장 많이 갖고 있었던 사람이 홍대용인데, 이제 이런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건 뭐 율곡하고 직접 연관은 없습니다만은 한번 제가 질문을 선생님께 드려봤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선생님이 이제 답변을 여기 하셨습니다. 네.
인과 물의 그 보편성과 특수성의 문제죠. 근데 그 지금 순자의 설을 좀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뭐 다른 것보다도 순자의 설이 뭐 현대과학과 상당한 유사점이 있다 하는 것을 저는 인정할 수 있다고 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수화는 기만 가지고 있다. 근데 여기서 제가 1차 질서, 2차 질서라는 얘기를 했는데요. 이건 다른 데서 볼 수가 없고, 제가 벌써 한 2년 돼가나요? 최근에 이 자연철학 강의라고 하는 책을 낸 것이 있는데, 여기서 그 생명 현상은 2차 질서다. 그러니까 그 우주 내에 모든 현상이 우주의 기본 원리에서부터 우주 진화 과정을 거치면서 여러 가지 변화를 겪으면서 다양하게 나오죠. 이것은 그 열역학 법칙과 확률 법칙을 적용해서 쭉 설명이 돼요. 그런데 거기서 설명이 안 되는 거는 생명체는 대단히 정교하죠. 대단히 정교한데 이것이 그 안에 적용되는 물리법칙과 확률 법칙으로 생명체가 나오느냐 하면은 그 방식 가지고는 확률적으로 도저히 나올 수가 없어요. 근데 그것이 실제로 나왔고 나올 수 있다는 것은 이제 2차 질서라고는 전혀 다른 메커니즘을 통해서 나오는데, 그 2차 질서는 뭐냐면 자체 촉매적 국소 질서라고 하는 그것을 가진 어떤 그 대상이 생기면 나타나요. 다시 말하면 이제 1차 질서에는 여러 가지 소위 물이라고 하는 거. 1차 질서 안에서의 물이라고 하는 것은 뭐 돌멩이도 있고 뭐 얼음방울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 있을 수 있고, 그건 설명이 쉬워요. 그리고 우주 내 지금 우리 지구를 제외한 거의 어떤 행성에 가봐도 다 그런 것이 있고, 그렇게 되리라 하는 것까지는 납득이 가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근데 2차 질서라고 하는 건 뭐냐면 어떠한 대상이 하나 우연히 생기면 이것이 그렇게 보통 대상이 하나 생기면 오래 가지 못해요. 확률적으로 보면 이래요. 어떤 대상이 특별한 질서를 가진다면 그것을 우연히 만드는 데는 엄청난 시간이 많이 걸려요. 100만 년을 이렇게 이 변화가, 그 무작위한 변화가 오다가 우연히 만들어지는 것이 하나 있어요. 있으면 이것은 안정성이 약해요. 그래서 불과 며칠 내에 깨지죠. 그러니까 이 질서가 높을수록 깨질 확률이 커요. 왜냐하면 가장 안정된 것이 질서가 적은 것이 가장 안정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연히 생겼지만 그건 깨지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생겼다 없어지고 생겼다 없어지고 하는데 어떻게 우리 생명체라고 하는 그런 놀라운 것이 생겼느냐. 이것이 이제 생명 이해의 아주 핵심 부분인데, 그것이 되는 이유는 이것이 자체 촉매적 성격을 가지는 것이 생기면 된다. 자체 촉매적 성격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거 하나가 생기기는 처음 생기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100만 년이 걸려서 우연히 100만 년 요동을 치다가 하나 생겼어요. 근데 이것은 한번 생기고 나면 적극적 지각 활동을 하는 존재가 나와요. 예, 그래서 말하자면 여기에 식물, 초목까지는 이러한 적극적 지각 활동을 별로 인정하지 않죠. 근데 사실 없는 게 아니에요. 거기도 지각 활동이 있는데 그 부과가 돼 있지 않아요. 그래서 예, 그렇지만 이제 적어도 독립적으로 위치를 움직이면서 생존해 가야 될 존재는 이것이 없으면 생존이 안 돼요. 예, 그래서 이것이 있는데 그래서 지라고 하자. 이게 지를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 그 다음에 사람에 가서는 반성적 사고, 생각을 하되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지각이 아니고 이것을 움직여서 이게 어떻게 되면 어떻게 될 거냐 하는 말하자면 머릿속으로 현상을 꾸며볼 수 있는 능력까지 갈 때에 비로소 도덕적 규범. 그러니까 이건 이렇게 하면 좋은 거고 이렇게 하면 이건 안 된다, 나쁘다 하는 판단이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반성적 사고를 가져야 되는데, 그것을 뭐 굳이 이라고 한다면은 뭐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다. 그래서 여기서 결론은 도덕적 규범은 반성적 사고에서 나오는 것이며 인간 이외의 존재는 반성적 사고가 없으므로 도덕적 규범을 부과하기 어렵다. 근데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그 생태적인 준칙하고 관련되면 그것은 이러한 존재가 생태계를 파악을 함으로써 아하, 이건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하는 그러한 것은 자연을 통해서 찾을 수 있다는 거지. 이런 존재들이 그걸 알고 있다. 하고는 달라요. 이것이 알고 있다가 아니라 우리는 이런 것들이 움직이는 걸 우리가 볼 수는 있죠. 그래서 자연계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살아가게 되는구나. 그것을 알므로써 이 도덕적 규범을 우리가 가질 수 있다. 무관한 건 아닌데 이것들이 그거의 주체가 되는 건 아니고, 그건 현상의 일부로서 있지만 그것을 파악하는 것은 인간이라야 가능하다. 그 보는 것이 제가 이해하는 현대과학의 입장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선생님이 하신 말씀 중에 제가 참 가슴에 와닿는 말이 성리학에서 이제 리를 말하는데 모든 존재와의 근거와 운동 법칙으로서의 리다 말하는데 구체적으로 리의 내용이 뭐냐라는 게 빠져 있다. 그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예.
근데 현대과학은 구체적인 원리의 내용을 얘기하잖아. 무슨 중력의 법칙이라든지 또 뭐 관성의 법칙이라든지 뭐 상대성 원리라든지 이 구체적인 내용을 얘기하는데 성리학은 이제 그런 그 과학적 사유 이전에 어떻게 보면은 그 시대에 나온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구체적인 내용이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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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굉장히 제가 가슴이 와닿는데 마찬가지 기도 마찬가지. 기도 포괄적인 기개념은 얘기했지만 구체적으로 기의 내용, 거기에 대한 그 반성까지는 뭐 없죠. 그건 당연하죠. 이게 주자가 이기 개념을 만들어낸 건 1200년 경이니까 몇 년 전에 900년 전에, 900년 전에, 근데 900년 전에 서양은 어떤 시대였죠, 선생님? 900년 전에 서양은 1200년경이면 로마 시대죠. 중세. 예, 중세에 비하면 굉장히 어떻게 합리적 사고가 굉장히 이제 그 서양보다 앞서서 나왔다고 하는 면에서 상당히 이건 중요한 인류 지성사적으로 굉장히 의미가 있는데, 대신 이제 서양은 지식의 내용을 계속 축적시키고 발전시켜 왔는데, 근데 우리 그 이제 유교 문화권에서는 그런 작업이 좀 미흡했다. 구체적인 내용, 말하자면 불은 왜 위로 타오르느냐 하는 걸 역학적으로 자꾸 설명해요. 주역을 가지고 설명하려고. 전에 우리가 봤지만은 눈이 왜 육각형이냐. 그거는 이제 주역에 나오는 용구용육이라는 학설이 있어요. 용구용육. 음효는 육이라는 숫자를 기본으로 한다. 이렇게 설명을 하지, 서양 과학은 그 물의 분자 구조가 육각형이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구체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면에서 나는 이 유교 문화권이 서구적인 그런 과학을 발전시키지 못한 아주 난 중요한 하나의 우리의 문제점이었다, 단점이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내 생각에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앞으로 전통적인 성리학에서 이런 좀 합리적이고 과학적인 그 사고로 나아갈 수 있는 어떤 바탕을 우리가 어떻게 찾아내느냐, 아니면 우리가 그것을 부여하느냐. 그러니까 제가 요즘 관심을 갖는 건 단순히 퇴계가 이렇게 말했다더라, 율곡의 주자가 이렇게 말했다더라라고 하는 데에서부터 이제 좀 벗어나서 그들의 이론을 기본으로 해서 이걸 어떻게 새롭게 21세기의 학문으로, 21세기의 학문으로 어떻게 이걸 재구성할 수 있느냐. 저는 여기에 좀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비판적으로 볼 걸 분명히 비판해야 돼요. 우리는 실패했잖아요. 그건 분명한 사실이잖아요. 서구적인 그런 과학적인 그 지식을 우리가 갖지 못했고, 그러니까 우리가 제국주의 시대에 우리가 이제 식민지가 됐던 거고, 그러니까 이런 면에서 우리가 받아들이고 받아들이지만 비판할 건 비판하면서 새로운 이 시대의 성리학, 말하자면 선생님이 말씀하신 현대 과학의 연구 성과도 그걸 담을 수 있는, 담을 수 있는 그러한 성리학으로 재구성하자. 현재 성리학은 담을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담을 수 있는 큰 틀은 선생님 말씀대로 큰 이제 틀은 이게 가지고 있으니까 이 틀 속에 이걸 이제 집어넣어서 이제 새로운 학문을 만들자. 이제 이것이 제 참 말 제 능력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laughs> 정말 외람된 욕심인데 선생님의 이런 연구 성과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참 야무진 꿈을 꾸어봅니다. 오늘 정말 선생님으로부터 저희들이 많은 점을 시사받을 수가 있었고 또 저희 율곡학을 중심으로 한 성리학이 갖고 있는 그 장점이 뭐고 또 단점이 뭐냐 하는 것까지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정말 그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예, 선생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선생님의 이런 그 학문적인 열정과 그다음에 학문적인 원대한 꿈이 꼭 이루어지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